네.
아, 안녕하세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Welcome to 셋.
탑독 안녕하세요, 톱독입니다.
네, 이렇게 u클린 콘서트에 저희 탑독이 무대에 서게 돼서 네, 영광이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 이렇게 좋은 자리에 탑독을 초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네, 저희 탑독 앞으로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곡 들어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열세 명 멤버들 정말 무대가 그냥 꽉 차네요. 그죠? 네, 정말 잘생겼어요. 그죠? 네, 또 이렇게 또 잘생기고 또 이렇게 뜻깊고 또 좋은 일에 함께 동참해 주신 우리 탑독 여러분들, 우리 또 관계자분들과 우리 또 팬 여러분들 대신해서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드립니다. 자, 우리 어떤 애장품들을 가지고 나오셨나요? 누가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네, 저는 네, 책을 가지고 왔는데요. 네, 이렇게 제가 읽던 책인데 제목이 아버지니까라는 책이에요.
네.
그런데 굉장히 제가 좀 읽고 아 이거 다른 분들도 좀 읽었으면 좋겠다 해서 책을 가져왔습니다.
아, 아버지라는 책에 직접 사인을 담긴 책이네요.
어, 네, 그렇죠. 사인도 했습니다.
아, 사인까지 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어떤 겁니까? 나머지. 네.
아유, 말을 안 하는 거예요.
저 어떤 티셔츠 사연이 있습니까?
예, 사연이 이거 있죠?
네. 어떤 사연?
지금 메이킹하는 중이죠. 자, <laughs> 제가 이게 연습생 때 저도 입었던 와.
아.
이게 땀 사죠.
되어 있는 연습복.
예.
아, 탑독 팬 여러분들은 아마 이 선물들, 이 애장품들은 정말 돈으로 가치를 따질 수 없는 정말 소중한 애장품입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서부터 어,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추첨 시작! 자, 일단 대표로. 자, 칠백오십일 번. 칠백오십일 번 손 들어주세요. 칠백오십일 번.
저 뒤에 여자.
빨리 나오세요. 번호 확인해 주시고 또 하나 뽑아주세요.
아,
두 번째는 모자. 자, 세 번째는 티셔츠. 네. 삼십이 번. 삼십이 번. 빨리 앞으로 오세요. 팔십육 번. 앞으로. 저쪽에 옵니다. 팔십육 번. 확인해 주세요. 팔십육 번. 마지막 하나만 더 뽑아주시겠습니까? 그리고 이번에는 책입니다. 책. 사인이 담긴 책. 탑독의 사인이 담긴 책입니다. 팔백십사 번입니다. 팔백십사 번.